여러분 안녕하세요. 날씨가 굉장히 예 무덥네요. 네, 곡시간에 곡시간테는 정말로 잘하는 날씨 같네요. 아침 저녁으로는 좀 쌀쌀하고요. 환절기 각별히 건강 또 감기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행복이란 게 모자란 부분을 채워가는 것이 행복이라네요. 그럼 지금부터 소실 대득, 즉 적게 잃고 크게 얻는 것에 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미국의 어느 작은 슈퍼마켓이 갑자기 정전으로 불이 꺼졌습니다. 그 슈퍼가 지하에 있었기 때문에 주위가 칠흑같이 어두워졌습니다. 더 큰 문제는 계산기가 작동하지 않는 것이었습니다. 언제 다시 전기가 들어올지 모르는 상황인지라 어둠 속에서 계산을 기다리던 손님들이 웅성대기 시작했습니다. 이때 슈퍼마켓 직원이 이렇게 안내 방송했습니다. 정전으로 불편을 드려 죄송합니다. 전기가 언제 들어올지 알 수 없는 상황입니다. 그러니 바구니에 담은 물건은 그냥 집으로 가져가십시오. 느낌표. 그리고 그 값은 여러분이 원하는 자선단체에 기부해 주십시오. 모두 안전하게 나갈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조심해서 따라오십시오. 이 사건은 언론을 통해서 세상에 알려졌습니다. 손님의 안전을 먼저 생각한 직원의, 직원의 조치에 대하여 칭찬이 잇따랐습니다. 얼마 뒤 슈퍼마켓 본사 감사팀이 그곳으로 조사차 나왔습니다. 그날 나간 상품 금액은 대략 사천 달러였습니다. 그런데 일주일간 언론에 노출된 회사의 긍정적인 이미지로 인해서 얻은 광고 효과는 사십만 달러에 이르렀다고 합니다. 백 배네요. 뭘 얻고자 욕심을 부려서 더 많은 걸 잃게 되는 경우가 있는 반면에 기꺼이 손해를 감수해서 더 많은 걸 얻게 되는 경우가 적지 않습니다. 우리 사회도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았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좋은 가-, 가을날 되시기 바랍니다. 이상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알람 꾹 눌러주세요. 저에게 많은 힘과 도움이 됩니다. 감사합니다.